우리 그 까루린포체께서 어, 절을 이제 부탄에 세우시는데 이 마니콜로, 마니콜로를 어, 그 모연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마니콜로 하나의 가족들 이름들 다 새겨주고 어, 넣어주시는데 내 가족 네 사람 기준으로 해서 백팔십 불? 우리나라 돈 이십오만 원이죠. 이십오만 원을 아, 한 가족당 그 화주를 받고 있습니다. 어, 법등사에 에, 문의하시면 법등사에다가 일단 보내주시면 어제 우리 까루린포체하고 그 누나하고 만났잖아요. 딱창사원에서. 어, 그래서 까루린포체 그 마니콜로 사원을 화주하는 그 통, 어, 통장, 통장 그, 그 계좌번호를 개설을 하셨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 직접 법등사를 통해서 그리 넣다, 넣기로 그렇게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. 딱창사원에서 만나가지고. 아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, 이거 부탄의 불교 왕국, 저희가 와보니까 이 불교 왕국에 이렇게 불교적인 그런 이념을 가지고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그야말로 어, 지구상에 아, 이거 이제 그 뭐랄까 정토라 그럴까? 좋은 나라, 청정한 국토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 우리가 한 가족당 이십오만 원 시주해서 이런 정토를 만드는데, 그리고 좋은 사찰을 만드는데, 어, 이런 일생을 살면서 이런 의미 있는 공덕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좋은 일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많이 동참을 해주시고 주변의 사람들한테도 많이 동참할 수 있도록 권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